지금 제 목소리가 안 들리다고 하는데 잘 들리나요?
들립니다. 네네, 들립니다.
아, 네네네.
네, 잘 들립니다.
그래서 온실가스는 지금 계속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뒤에 내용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린 뉴딜이라고 하면 온실가스 저감 외에 일자리 창출에 대한 요인들도 포함되어서 지금 계획이 수립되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아까 발제한 녹색 그린 뉴딜이죠. 거기에 포함된 교통정책, 자동차 정책들을 보면 일자리와의 관계성은 거의 찾을 수 없는 상황일 겁니다. 그래서 과연 그러한 한국형 그린 뉴딜이 앞서 발제 드렸던 것처럼 이제 해외 사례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좀 많이 비교가 되고 우리나라의 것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함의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거에 대한 답은 저는 요 지속가능 개발 목표 플러스 2015년에 추진한 이제 파리 협정을 보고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것들은 이제 그 전에 나왔던 교토 의정서죠. 그때는 이제 주도적으로 선진국 중심으로 감축 노력을 할 것이 아니라 개별국에 대한 지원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온실가스 상황도 국가 주도로 갈 것이 아니라 지자체에 일부 권한을 줘야 되는 것 플러스 지금 현재 대도시 중심에 대한 온실가스 감축은 어느 정도 성과를 이루고 있는 것에 반해서 지자체는 더 급속하게 지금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자체 단계에서 온실가스를 부분별로 어떻게 줄여야 될지에 대한 타겟팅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고요. 두 번째, SDG 지속가능 목표와 연계시켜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단편적으로 친환경 자동차라고, 그러니까 전기차나 수소차에 대한 보급 목표만을 삼을 것이 아니라 그게 얼마나 우리나라의 지속가능에 담겨진 인간의 행태나 도시재생 평가와 얼마나 연계될 수 있는지에 대한 또 함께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담아야 될 것이 지금 보조금 중심의 그린 뉴딜 정책을 추진하려고 지금 계획을 삼고 있는데 그러한 것이 일자리에 우리나라 일자리에 얼마나 영향을 미친지에 대한 것들도 지금 영향 분석 플러스 다시 한번 교정해야 되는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지금 현재는 전기차, 친환경차 보조금 지급에 재정 투자만을 삼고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경제 성장의 기회를 삼고 위해서는 그 근본 기술적인 인프라 투자 플러스 이제 교통 체계까지 어떻게 바꿀지에 대한 것도 같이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앞에 내용은 아마 그냥 한번 자료가 이미 공유되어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는 현재 2000년도에 비해서 지금 최근에 온실가스 감축만 해도 여러 가지 재정 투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한 28% 정도 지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증가 속도로 따지면 여전히 지금 OECD 회원국 중에서는 세계 1위인 거고요. 지금 기후변화 대응지수라는 것을 포함해서 지금 CCPI를 발표하고 있는데 요게 지금 한 몇 년, 2년 전이죠. 그때만 해도 지금 하위 4위였는데 지금 현재 쪽 하위 3위로 더 내려간 상황입니다. 그래서 과연 우리나라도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한 뭐 교통부분 플러스 전국의 대책을 포함하고 있는데 과연 그거에 대한 실효성이 얼마나 있는지에 대해서는 지금 계속 관리 점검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작년이죠. 그때 이제 2030년 우리나라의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한 로드맵을 발표했었었고 교통 부분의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24.6% 감축하겠다라는 것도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 상황은 거의 이제 보시면은 2004년 수준의 온실가스 감축 수준으로 다시 이제 줄이기 위한 목표를 삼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정책 이행은 지금 전혀 계획만 당시 수립을 했었었고 요거에 대한 모니터링도 지금 전혀 이루어지지 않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지자체 단계에서나 국가 단계에서도 그냥 단순히 보조금 중심의 제작차 강화 정책 정도로만 지금 추진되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외 선진 사례에 들었던 것처럼 교통체계를 획기적으로 개선해서 근본적으로 온실가스를 감축하기 위한 근본적인 노력은 지금 거의 제자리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우리나라 녹색 성장 그린 뉴딜이라고 하면은 봐야 되는 가장 큰 지표를 요 차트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가로축이 GDP 성장률이고 세로축이 온실가스 감축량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우리나라의 경우는 GDP 성장하면서 동시에 온실가스도 증가하고 있는 형태 있는데, 왜 가장 바람직한 차트가 나오려면 우리나라도 여기 하위단처럼 GDP는 성장을 하는데 온실가스는 감소하는, 즉 온실가스와 경제 성장이 비동조화가 이루어지는 형태의 선진국에 포함되어야 되는 거죠. 그거의 가장 대표적인 나라가 덴마크나 스웨덴 같은 좀 친환경 교통체계와 자동차 기술을 근본적으로 친환경화할 수 있는 형태의 것으로 전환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차트를 지금 저희가 바꿔야 되는데, 요게 지금 아마 우리나라 세계 국가와 우리나라의 관계를 지금 살펴보는 형태인데, 요게 우리 지금 예, 이게 지금 유튜브라는 게 이게 상당히 어렵네요. 이게 막 그 대화도 <laughs> 많이 나오고 화면이 여러 군데라서 정신이 지금 없는 상황에서 집중이 안 되는데, 하여간 요렇게 살펴봐야 되는 상황인데, 이제 저탄소 우리 그린 뉴딜도 아마 우리나라의 현상, GDP 성장률과 온실가스 그리고 일자리 차트가 하나 더 늘어나겠죠. 그래서 그 세 가지 지표의 관계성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향후 요거에 대한 모니터링이 해서 점점 개선되는지에 대한 관리 점검은 지속적으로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러게 지금 온실가스에 대한 타겟만 지금 저희가 말씀드리는데, 사실상 온실가스랑 미세먼지는 거의 동일합니다. 미세먼지의 수준도 우리나라는 지금 선진국의 계열이 아니라 산유국과 마찬가지로 국민 소득은 증가하는데 이 농도값은 계속 증가하고 있는 형태인 거고요. 같이 봐야 되는 이유 자체가 오른쪽에 있는 차트처럼 자동차에서 나오는 온실가스나 질소산화물, 미세먼지는 거의 유사한 수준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후처리 자체에 대한 효과들도 있는데 자동차 주행거리에 대한 영향이 크기 때문에 세 가지 지표를 같이 봐도 될 것 같고요. 그러한 차원에서는 우리나라 이런 그린 뉴딜 정책이 정말 근본적으로 교통체질을 바꿀 수 있느냐, 일자리를 정말 늘릴 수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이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담겨져 있는 내용은 그냥 자동차 보급만에 치중하고 있습니다. 즉 전기차를 현재 10만 대 수준에서 100만 대 수준으로 늘리는 부분, 수소차를 5천만 대에서 20만 대로 늘리는 부분, 그냥 행정 편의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조금만 지급하고 보급 대수를 늘려서 이제 어떻게 이제 예산을 맞추는 형태인데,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요 전기차와 수소차를 보급했을 때 우리나라 교통 부분의 온실가스가 얼마나 감축되는지를 한번 계산해 보면 간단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교통 부분의 온실가스량이 교통 부분이 9천만 톤 정도 되는데, 지금 국가에서 세우고 있는 그린 뉴딜 요 정책 100만 대죠, 전기차 요거 하게 돼도 우리나라 교통 부분의 온실가스 감축량 한 2% 정도 수준에 불과한 것이고, 요거에 대한 기술 개발에 대한 지원이 아니라 보조금으로 지금 현재 10조를 잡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냥 거의 그냥 소모성 재원인 거죠. 그래서 요게 과연 일자리 15만 개와 어떤 연관성이 있느냐에 대한 것은 되짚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즉 전기차 보급에 대한 일자리는 늘 수 있지만은 그에 대해서 이제 죽어가는 시장에 대한 일자리 손실까지도 포함하게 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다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기 폐차에 대한 것은 뭐 20년, 10년 전부터 지금 계속 해왔던 정책인데, 이 녹색 그린 뉴딜에 대해서는 정말 뭐 해외 사례와 비교했을 때 옛날에 했던 우리나라 정책을 도돌이표하는 형태인 거고, 이건 그냥 물량 정도만 늘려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아쉽다라는 느낌을 감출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럼 과연 우리나라는 어떠한 정책을 수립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그거에 대한 것을 의논하기 앞서서 저희가 이제 요거는 한 2년 전인가요? 그래서 전문가와 시민단체 통해서 국토부나 환경부에 추진하고 있는 정책들, 그리고 해외 선진에서 추구하고 있는 정책 사례들을 지금 다 모은 다음에 델파이 조사를 통해서 이제 가장 필요한 게 뭔지에 대한 것을 list up을 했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순수한 자동차 보조금 정책은 뭐 일부에 불과한 것이고 해야 될 업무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가령 BRT 구축한다라든가 광역버스, 급행버스를 도입한다든가 녹색교통진흥 지역을 보급한다든가 해서 이런 다양한 정책을 통해서 도시와 교통의 체계를 개선하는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린 뉴딜이라고 지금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그 담고 있는 내용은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한 요인들 중에서 요 네 번째 항목에 대한 것만 담고 있습니다. 즉 자동차 엔진을 이제 전기차로 바꿔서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한 것인데, 그 외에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한 가장 근본적인 대책은 요 첫 번째 활동 자체를 줄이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인간의 행태를 좀 더 효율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만드는, 즉 직주근 형태가 가장 대표적이겠죠. 아니면은 TOD 중심 개발이라고 해서 고농도와 대중교통을 함께해서 그 행태 자체를 대중교통 수단을 늘리게 되는, 그와 동시에 교통체계도 대중교통으로 바꾸는, 그래서 이러한 행태 전환의 가장 큰 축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우리의 형태는 지금 이런 큰 교통 체질에 대한 개선 부분보다는 최종단에 있는 엔진에 대한 부분만 지금 계속 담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보시는 차트처럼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한 emission factor만 감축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 가장 큰 효과가 이루어지는 이 통행량, 통행 주행거리, 그러니까 통행 행태를 낮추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전부 다 간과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평가를 하기 위한, 그렇게 지금 우리나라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국토부나 환경부에서 쓰고 있는 이런 교통 온실가스 평가 체계 자체가 그냥 국가 평가 지표, 그러니까 큰 대수나 그런 것들만 지금 반영됐기 때문에 이런 행태 자체가 바뀌었을 때 온실가스가 얼마나 감축되는지에 대한 평가 체계가 지금 담겨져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정책 자체도 그냥 대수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온실가스 배출 저감만 낮추게 되면은 이제 온실가스가 주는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평가 체계도 좀 바꿔야 되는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행히 작년에는 이제 국토부에서 나오는 온실가스 정책을 이제 그러한 팩터들이 바뀔 수 있도록 지금 제가 지금 작업해놨던 이런 아주대학교 모형이 지금 국토부 모형에 지금 작년부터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자체 단계에서는 이러한 사람의 행태나 주행거리들이 좀 실질적으로 좀 반영돼서 온실가스가 모니터링 되도록 지금 체계가 좀 다행히 바꾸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 바꾼 체계 자체가 이렇게 지금 실질적인 교통량이나 주행거리나 통행 속도 그리고 유동거리까지 지금 포함돼서 그 지역에 그리고 운행지에 지금 배출가스, 온실가스량이 얼마나 주는지에 대한 평가가 지금 계속 모니터링은 되고 있기 때문에 올해 한번 좀 지나보게 되면 얼마나 정부, 지자체에 했던 정책들이 이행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에 대한 모니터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평가 체계도 지금 현재 국토부에서, 그러니까 국토부에서 추진하는 온실가스 정책들이 있고요. 지자체에서 추진하고 있는 정책들이 있는데 아까 소개해드렸던 그런 국토교통부의 온실가스 평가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 내에는 지금 지자체에서 하고 있는 정책들을 입력을 하게 되면 온실가스량이 얼마나 주는지를 지자체별로 살펴볼 수 있는 시스템을 지금 만들어 놨는데요. 그래서 거기 오른쪽에 있는 정책들을 이제 물량이나 그 지자체에 대한 것들을 이제 입력하게 되면은 얼마나 거기 이행 평가되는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 들으시는 분들이 요 지자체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가장 눈여겨봐야 될 게 저는 사실상 요거 한 가지입니다. 지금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온실가스를 감축하기 위한 기본 계획은 요 지속가능 교통물류 발전에 의해서 10년 단위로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요 계획에 따르면 이제 무조건 우리나라는 온실가스 감축에 대한 바람직한 모습을 담고 있죠. 그래서 그 물량도 추진하게 되면 온실가스도 이제 달성하는 곳으로 나와 있는데 저희가 놓치고 있는 것이 과연 지자체에서 수립하고 있는 정책들과 국가에서 수립하는 정책들이 서로 정합성을 이루고 맞물리고 있느냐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살펴보시면 알겠지만 지역 단위에서도 이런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지역에 수립하고 있는 온실가스 감축 기본계획과 정부에서 수립하고 있는 기본계획의 수립이 서로 합하게 되면 같아야 되는데 전혀 지금 따로 놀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물량들 포함해서 정책들도 지금 다 따로 노는 상황인 거고, 그래서 지자체에 수립하고 있는 정책들과 이행 결과들이 국가에서 다 담겨서 포함돼야 되는데 그냥 단순히 기본계획만 수립하는 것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50만 이상의 지역 단위에서는 법적으로 이런 온실가스 감축 위한 정책들과 물량들이 얼마나 이행평가가 되는지를 1년 단위로 시행평가하고 있는 건데, 그건 지금 그냥 법적인 형태만 되어지고 그거에 대한 관리 평가는 지금 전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온실가스 감축에 국한시키지 말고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지금 제가 제안해 드렸던 형태인데, 요게 저는 세 가지를 융합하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첫 번째가 단순히 온실가스, 그러니까 하위, 최상단에 나온 온실가스 자동차에 대한 것들만 볼 것이 아니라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대한 팩터들이 있습니다. 요 평가 지표들 플러스 환경정의 지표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아까 서울대 말씀드렸던 파리 협정에서와 마찬가지로 국가에서 주도적으로 할 것이 아니라 이러한 분배 형평, 그러니까 형평성 측면에서의 지표도 함께 포함해서 이러한 취약자들이나 배출가스를 저감하기 위한 재정적 여력이 안 되는 지자체에 대한 도움을 줄 수 있는 평가와 교통과 도시에 대한 것들도 함께 포함해서 오른쪽에 있는 팩터들이죠. 그래서 밀집도나 그런 디자인 측면, 그 다음에 집중도 측면이 얼마나 갈 수 있는지를 함께 봐야 되는 평가로서 온실가스 정책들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을 제안을 했었었고요. 그거에 대한 팩터들을 지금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흥미로운 것들이 요 지표들로 우리나라 올해 발표했던 그린 뉴딜 정책을 평가하게 되면 긍정적인 평가를 할 수 있는 게 전혀 없습니다. 첫 번째, 전기차와 수소차 보급을 지금 내세우고 있죠. 그게 정말 우리나라 한국의 통행 특성, 우리나라 에너지의 수급 상황에 맞춰서 하고 있는 정책인 거냐? 아닌 거죠. 두 번째, 자동차 통행 특성을 고려한 정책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전기차는 세컨 카 형태입니다. 근데 근본적인 주행거리를 줄이기 위한 정책이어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거버넌스 기반의 정책인 거냐? 전혀 아닐 거란 생각이 드는 거고요. 두 번째, 배출 지자체 단계에서 이러한 것들을 수립을 많이 해야 되는데 현재 보조금, 지원금 형태나 그런 것들은 돈 있는 지자체나 돈이 좀 여력이 있는 분들만 이러한 전기차나 수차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형평성, 공평성 측면에서 얼마나 이게 저소득 계층의 부담을 완화할 수 있는 거냐, 전혀 아닐 거란 생각이 드는 거고요. 감축량 자체에 대해서도 효과가 있어야 될 건데 그 정책 온실가스 줄이는 효과는 2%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감축량 자체도 미미합니다. 세 번째, 예산 대비 감축 효과가 얼마나 좋으냐. 대당 아까 박영란 발제님 말씀하신 것처럼 최소 1,000만 원에서 4천만 원 정도 예산 보조금이 듭니다. 그에 반해 감축되는 효과는 한 대당 2톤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예산 대비 감축 효과도 높지 않고 근본적으로 보조금 정책에 치우치는 게 아니라 기술 개발에 보조금이 지원돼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성장성, 지속가능 성장성에 도움이 줄 수 있는데 그냥 보조금 일회성 들기 때문에 요 9가지 팩터로 봤을 때도 현재 추진하고 있는 녹색 그린 뉴딜 정책엔 좋은 점수를 주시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한번 참고 삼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럼 과연 우리나라 정책은 어떻게 봐야 되느냐, 크게 저는 네 가지를 제시를 합니다. 첫 번째가 그린 뉴딜 관점에서는 단순히 보조금으로 줘서 대수 맞추는 정책이 아니라 그 파생되는 산업 생태계까지 바라보서 그 산업 생태계가 근본적으로 지속 가능성을 재생할 수 있는 걸 가야 된다. 즉 보조금이 아니라 전기차를 생산하기 위한 배터리나 하위 부품 생산하는 업체들의 그 혜택이 돌아가서 기술 개발할 수 있는 자생력을 키워야 됩니다. 그리고 지역의 이러한 경제순환의 형태를 가야 되는데 우리나라 그 자동 전기차죠. 전기차는 수소차가 대수의 50% 정도 이상은 거의 이제 해외 자동차죠. 지금 최근에 많이 돌아다니는 것들이 이제 저기 해외 메이커의 자동차이기 때문에 과연 우리나라 경제 순환에 얼마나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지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지속성 측면에서는 그러한 단순히 자동차를 에너지, 그러니까 엔진만 바꿀 것이 아니라 대중교통의 근본적으로 교통 체계 자체를 바꿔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것은 전혀 지금 아예 포함되어 있지도 않습니다. 두 번째가 국민 행복 관점에서 이러한 그린 뉴딜이 얼마나 행복감을 줄 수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전기차, 수소차 줬을 때 저소득이나 전반의 대다수의 국민 행복이 얼마나 누릴 수 있는지는 봐야 됩니다. 단순히 그 전기차를 구매한 사람들만 일부 행복한 형태이겠죠. 마지막으로 이런 사회가치 관점에서 이런 것이 지속 가능하게 전반적으로 다 확산이 돼야 되는데 그게 얼마나 이런 공유에 대한 것들이 이런 인간의 기본적인 기본권에 대해서 누릴 수 있는지도 한번 봐야 되는데 전혀 연결고리를 찾을 수 없다라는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전기차 정책
네, 교수님, 죄송한데요. 조금만 속도를 내주시겠습니까?
네, 5분, 3분 내에 끝내겠습니다.
아,
네.
아, 3분은 아니었고.
3분은 아니었고. <laughs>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네.
네.
네, 하고 이제 전기차의 경우는 우리나라는 이제 차량을 보조 세컨 카죠. 그냥 차만 구입하게 되면 한 대 더 늘어난 형태인데 리바운드 효과가 있습니다. 차가 에너지 소모량이 늘면 늘수록 줄면 줄수록 대수를 늘려는 좀 주행거리 하는 형태가 있습니다. 두 번째가 대수는 지금 무한정 증가하고 있습니다. 즉 전기차로 교체하는 것들은 좋은데 그 말만에 이 대수도 증가하고 감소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자동차 증가 대수는 오히려 인당 증가 대수에 상회하는 수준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요 오른쪽 차트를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왼쪽이 아래쪽 차트가 이 GDP 수준인 국민 소득인 거고요. 왼쪽 차트가 배출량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자체별로 소득이 많으면 지자체일수록 배출량이 줄어나는 형태인데 요 전남 같은 경우도 소득은 적은데 배출량이 많습니다. 즉 이러한 지자체에 좀 지원이 많이 가야 되는 형태인 거고요. 요 차트가 얼마 이 동일한 지자체에이더라도 고밀 개발인 도시의 국민 성장률과 온실가스 배출량의 관계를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이는 수원시나 송파구 등들이 온실가스 배출량도 많고 인구 활동도도 많은 도시입니다. 즉 바람직한 형태로 가려면 요 지자체로 가야 되는데 그 지자체의 특징을 보면은 요거와 같습니다. 즉 요 세 번째 그룹, 즉 온실가스 감축량도 적고 활동도가 많은 지역인데 그 지역의 공통점을 살펴보면 인구 밀도가 높고 도시철도 역이 많고 대중교통 분담률이 높고 보행과 자전거 통행량이 남습니다. 즉 대중교통 체계로 변환하게 되면 온실가스 감축량도 줄게 되고 인구도 더 활동적으로 바뀐다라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자체별로 왜 대중교통을 늘려야 되느냐, 이 차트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온실가스나 미세먼지의 발생량이 많은 지자체일수록 대중교통 분담률이 더 적습니다. 마찬가지 보행이나 자전거 분담률도 높은 지자체일수록 온실가스 배출량은 더 낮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관계성이 있기 때문에 요 녹색교통으로 전환될 필요성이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요 뒤에 차트는 각 지자체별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저희가 담고 있습니다. 이건 차트로 대체하면 될 것 같고, 해서 지자체별로 그 특징이 틀립니다. 그래서 그 특징에 맞춰서 지자체에서 추진해야 되는 정책들을 담아서 추진해야 될 것이요. 단순히 그러니까 전기차로 바꿔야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별로도 그 특징이 틀리기 때문에 그런 것도 포함이 될 것 같고요. 한 두 개 차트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게 요게 보시면은 온실가스 감축량이 낮고 성장률이 높은 도시의 특징을 보면은 공통적인 특징 하나가 비동력 교통수단에 대한 분담률이 높습니다. 즉 보행이나 자전거에 대한 수단 분담률이 높은 도시일수록 교통 부분의 온실가스 감축량이 낮고 GDP 성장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도시 교통체계로 바꾸는 것이 중요한 거고요. 그 이유 자체가 이 나라들의 공통적 특징이 다 걷기 좋은 도시면서 행복한 나라도 같이 동일하게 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거에 대한 전혀 정반대 형태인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이게 흥미로운 자료인데요. 공유 정책을 추진했을 때 그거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 집단과 그게 얼마나 확산되는지를 보여드리는 것을 저희가 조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특정 공유 정책을 선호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보면은요, 대중교통 만족도가 아니고 가장 영향력이 큰 것이 평상시에 동참하고 기부하는 사람들일수록 이러한 공유 정책에 대한 선호도가 높았었고, 그 공유 정책을 선호한 사람들은 가장 또 영향 미치는 것들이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이러한 공유 가치를 확산하는 것에 선순환 미치는 것입니다. 즉 공유 가치를 확산하다 보니 결국은 이분들은 또 공유에 대한 정책을 동참하게 되고 같이 나눔의 정책을 이제 긍정적으로 갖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사회가 인간적인 측면, 그러니까 같이 하는 측면에서 좀 선순환 이루었기 때문에 이러한 행태까지도 같이 고려하게 돼서 교통 정책이나 이런 온실가스 정책도 함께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전하고 여기까지만 발제를 진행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아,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발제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상황에서도
어쨌든 앞에 말씀하신 박용남 선생님과 이규진 교수님이 두 분이 공통적으로 어쨌든 보행, 자전거, 그러니까 무동력 이동 수단이죠. 그리고